Say you love me 세계의 끝까지.
야, 예. 왔다 왔다.
하고
셋, 뚝딱뚝딱 공작 시간. 오, A. 뒤에 공간이 남으면 카트 하나 할게요. <laughs>
그리고 약간 버스 번호를 0304로 한 거지.
아, 근데 뒤에
연준이 형 오늘도 같이 화이팅 해볼까요?
그래.
그래. 그러면 자, 놓아라. 먼저 놓아라.
네. 친구야! 왔다!
사이가 좋네. 예쁘게 나오거든.
항상 1등만 알아주는 세상 너무 힘들잖아요. 3등까지는 알아봐주죠.
맞아요.
1등을 하라고. 나 근데 진짜 편법 써서 바로 할 수 있지.
그게 시대야?
야, UCLA. 뭐?
UCLA.
뭐 베어.
혼돈의 짝. 브리즈. 활동이 끝났습니다, 여러분들. 예. 제가 건어를 키웠었는데 실제로도 막 총을 쏴보고 싶고 그랬어요. 되게 뭔가 멋있게 이렇게 뭐 캐논 같은 거 있는데 되게 멋있더라고요. 와, 굉장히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더 다음 주도 한번
멤버들을 안아주겠습니다.
아, 또 다른 훈훈한.
Come on! 멤버들을 안아주겠습니다.
저는 안기지 않겠습니다. 왜냐면 팬이 있기 때문에.
저도 멤버들을 데려갈게요.
어디로?
저만 죽을 순 없. 거울 봤을 때 좀 잘생겼다고 생각합니다.
20cm 둘.
나는 드라마인데?
<laughs>
연준이 형 이 정도면 약간 고의야.
누구세요?
네가 뭔 고의야 임마. 네? 내가 뭔 고의냐고 이놈아. 어, 습관처럼 잘못 올 수도 있는 거지.
와봐요, 와봐요, 와봐요. 이게 똑같은 표정으로 해줘요.
뭐야 임마!
빨리 빨리 내려와서.
안녕.
미소질 다시.
널 봤지.
<laughs> 왜? 바보 아니에요.
동작이 너무 대충이었어.
네.
미소질 널 봤지.
다시 바보 아니에요.
이게 표정도 디테일을 맞추거든요.
바보 아니에요. 다시.
미소질 널 봤지.
뭐 바보 같아요.
이게 글라테스코 맞나? 글라스 데코.
글라스 데코래요.
바보!
글라스 데코레이션 할 때 데코.
오케이. 바보!
미안.
바보가
머리 박았대요.
이거 한쪽밖에 안 당겨질걸?
원래 그래갖고 차고 싶은데 이거 안무할다가 떨어질 것 같아갖고.
진짜 이 형은 바보야 그냥.
땡기면 돼요. 이거 이렇게 양쪽 잡고.
형은 그냥 바보야.
땡겨줘.
아마
그래갖고 받았어.
형은 그냥 바보야. 춤밖에 출 줄 모르는 바보.
감사합니다.
오, 연준이 형 센스 뭐야?
좀 더 추워지 본게 보이지 않을까요?
왜 나 뭐 했어?
아니 그냥 하는 거지 뭐.
그냥 하는 거죠.
나는 9월인데 좀 빨라.
9월. 3월.
3월.
나보다 어리네?
뭔 소리야, 내가 먼저 태어났잖아.
말은 9월이야.
근데 나도 아까 휴닝카이 거 보고 그 친구들 좀 찾아봤는데 이번에 뭐 오프닝 퍼포먼스라고 하나?
야, 한 송이 연준이 한 송이
혹시 좀 앉아줄 수 있어? 지금 조명 다 가려가지고.
키를
좋다. 되게 좋다. 너무 좋다.
바퀴 어떻게 TXT로 해?
안 떨어지네.
나 그거
아, 진짜?
근데 이번 활동이 짧았지만 제일 바빴던 것 같아.
아 정말?
맞긴 해요.
이거 마카롱이에요.
아 정말?
대사가 있어요.
왜 이리 많이?
이번 활동하면서 TMI 있나요?
아 정말?
TMI 무슨 하나 떼고 있는 게.
정말?
떼줄까?
얘기 좀 해줘.
TMI. 그래요, 여러분.
뭐라고?
인생이 자신 있게 불러놓고.
너는 마무리를 진짜 너무 못해.
나 이름만 부르려고 했어. 이게 마무리 된 거였어.
정말?
아 정말?
오.
활동하면서 제일 마음에 드는 all white.
난 근데 그 의상 입고 싶었는데 우리 틱톡. 나 정말?
나 말 안 했어.
선수치네.
우리 틱톡할 그거였어요 형. 그거.
인간도 약간 그 승마.
말해.
GMA 같은 옷 아니었나?
왜 너 말에만 공감해줬잖아.
근데 이거 연준이 형.